헐, 홍이삭 대박. 티켓을 받았습니다. 공연장 안에 들어왔는데 음, 아직 공연 한 시간 전이라서 여섯 시부터 시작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우, 심사위원석 바로 옆이네요. <laughs> 오늘 유희열님이, 유희열님이 지금 오신다고 하시는데.
오늘 또 앞으로 또 이끌어갈 수많은 뮤지션들 중에 또 많은 분들을 우리가 직접 보게 되고 그것을 발표하게 된다는 게 개인적으로 너무 영광이고요.
네.
아,
그리고 제 의상을 이렇게 검은색으로 하실 줄 알았으면 저도 좀 맞춰오는 건데 오늘 제가 의상이 좀 너무 화려해서 저에게 너무 눈길을 주시지 마시고요. <laughs> 여기 참가자분들에게 눈길을 많이 주시기 바랍니다.
호원대학교 교수님이신 정원영님입니다.
대한민국 대표 싱어송라이터이자 작곡가, 여기까지가 끝인가 보, 김광진님이십니다.
참 정말 대단한 분이에요. 라디오 천국, 옥탑방 라디오 등을 연출하신 케이비에스 라디오 정일서 프로듀서십니다.
이 회 동문 일기예보 나들님, 큰 박수 받아주세요.
음란한 눈빛마저 예술로 승화시키는 네, 예술가 유희열님이십니다.
오 회 동문이자 호원대학교 교수 지영수님이십니다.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호원대학교
방에 불을 켜줘. 방문을 열어도 어느새 넌 너무 잘 왔어. 나도 날아가야 한단 걸 알아. 그 속에 빛나 넌 도망가. 아직 땅이 안 우리 없는 곳 아무 의미 없잖아. 가득 날 채울 순 있을까? 걱정 가득한 사람, 내가 뭐라고 뭘 먹고 잘 잤는지. 난 아무것도 아닌데 부러운 너, 부러운 나.
I just wanna go sleep. 난 내게 빼앗긴 휴식을 해.
내가 아주 어렸을 때 기억은 잘 안 나도
작은 거지만 마음이라고 생각해 주시고 이걸 어떻게 드리느냐, 그래서 공정하게 뽑아서 추첨.
네. 네. 추첨을. 네.
네.
그래도 지금 심사를 계속 하고 계시니까 어떤 결과가 나올지.
네, 자, 지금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구 회 유재하 경연대회에서 수상을 했던 최유리라고 합니다. 어릴 적 나의 꿈은 뭐였는지, 사람들과 그저 똑같은 하루이었는지.
사랑해도 될까요? 날씨도 참 좋은데 안녕 오랜만에 보는 너.
빨리 나오지 이렇게.
네.
아, 자, 저쪽 발견하셨네.
저 가운데로 가셔가지고. 네.
그 옷 그냥 입고 나왔구나 하면서 그냥. 네.
간단하게 소감 한마디 해주시죠.
뭐, 뭐, 일단 하시고 싶은 얘기 다 하셔도 돼요.
아, 예, 예. 아, <laughs> 저는 운 좋게도 그때 대상 수상을 했어요.
예.
근데 지금까지도 굉장히 논란이 많은 회입니다. 역대 가장 노래를 못하는 <laughs> 수상자가 됐는데 오늘 여기 나온 참가자들 음악 정말 좋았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또 이렇게 음악 아껴주시는 분들이 예, 가득하게 또 자리를 찾아와 주셔가지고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기 오늘 참가하신 분들에게 박수를 다시 한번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좋은 공연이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제삼십 회 씨제이와 함께하는 유재하 음악경연대회 영예 금상은
네, 송예린님께서 금상 수상자이십니다.
축하드립니다.
그럼 금상 시상부터 하겠습니다. 대상을 수상한 김효진 축하드립니다.
같이 사진 한 장, 네, 기념, 네, 네, 기념사진 부탁드리겠습니다.
같이 사진 한 장. 네. 하나, 둘, 셋, 찰칵. 네, 딱 떠오른 사람 있어요?
음, 없어요.
아무 생각이 없으시다고 합니다.
부모님 안 오셨어요?
네, 해외여행 가셨습니다.
아, 해외여행 가셨군요. 해외여행 가셨군요. 네, 지금 해외에 계시는 부모님께 한마디 해주시면.
갔다 오시.
아, 어, 이제 좀 응원해줬으면 좋겠다.
<laughs> 아, 무슨 반,
부모님께 한 거 맞아요?
네.
아, 네.
어, 좀 반대하셨어요?
네.
아,
김효진 씨의 고향 들으면서 저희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요한 창마 좁은 방아.